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기도를 듣고 계십니다. 여기 계신 우리 성도님은 타교인 분이신데요. 2주 전에 435 참석하셔서 이제 치유 간증을 하셨어요. 그때 이제 지팡이를 짚고 걸으실 수 있었는데 2주 전에 참석하셔서 이제 그 치유가 일어나셔서 지팡이를 이미 버리고 이제 걷게 되셨습니다. 그런데 하나님이 거기서만 치유를 멈추신 게 아니라 우리 성도님이 10년 가까이 이제 빈뇨 증상이 있으셨대요.
할렐루야.
그래서 빈뇨 증상이 얼마나 심하셨냐 하면 이 1시간 이상을 넘어본 적이 없으시대요. 그만큼 화장실을 계속 왔다 갔다 하셨는데 오늘 참석하셔서 하나님께 하나님 저 이것이 치유되기 원합니다 라고 이렇게 한마디 기도를 했는데 지금 5시간째 한 번도 화장실을 가지 않으셨다고 합니다.
아멘. 할렐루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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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불편함으로부터 자유케 하셨습니다.
아멘.
예, 본인의 그 소원을 이루어 주셨습니다.
아멘.
하나님은 이렇게 선하십니다. 할렐루야.
네, 선하신 우리의 모든 기도를 들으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.
아멘.